안녕하세요. All For Lord 153입니다. 우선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작년 한 해에도 여러분들의 관심을 많이 주셔서 거의 좀 5,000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관심 있게 봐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은 어떤 컨텐츠를 준비했냐면요. 지지난주인가요? 구독자분 중 한 분이 이런 질문을 해오셨어요. 보컬에 reverb side chain을 걸 수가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그때는 제가 댓글에다가 이렇게 좀 남겨드렸었는데 아무래도 그 부분이 글로 이해하기에는 좀 한정적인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영상을 찍어서 많은 분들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지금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그래요. 그 reverb의 가장 큰 장점은 좀 소리를 풍성하게 만들거나 울림을 좀 깊은 울림을 주어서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도 좀 자신감을 줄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단점이 있어요. 그 장점이 있는 반면에 단점은 아무래도 울림을 준다거나 이렇게 하기 때문에 공간감을 연출해 주기 때문에 reverb가 들어간 소리하고 빠진 소리하고 너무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발음이나, 안 그래도 저같이 혀가 짧은 사람은 더 심해지겠지만 발음이나 그 가사 전달력에 조금 좀 다소 애매모호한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하고 엔지니어들이 머리를 맞대고 연구해본 결과 하나의 결론을 만들어내게 됐는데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노래를 할 때는 reverb 사운드가 줄어들고 노래가 끝났을 때는 reverb가 유지가 되는 그런 방법을 생각해 본 결과 그러면 컴프레서를 여기에 걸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컴프레서의 작동 원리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아시겠지만 큰 소리는 더 이상 넘지 못하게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작은 소리는 키워서 레벨을 일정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 이외에도 물론 다양한 역할들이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착안을 한 겁니다. 보컬에 큰 소리가 났을 때는 컴프레서가 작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작동된 소리가 reverb로 가는 겁니다. reverb에 적용이 되는 거죠. 그런데 보컬이 이제 노래를 끝났을 때는 소리가 유지가 되는 거죠. 잔향 소리가. 자, 그래서 이러한 원리를 이용해서 만들었던 게 바로 컴프레서의 side chain이나 아니면 이걸 또 다른 용어로 ducking reverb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들에 대해서 한번 실전으로 한번 넘어가 보면서 어떻게 이게 동작이 되고 어떠한 소리가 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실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전으로 넘어가기 앞서서 일단 가장 먼저 우선시 해야 될 건요. 여러분들이 보컬 reverb를 어떤 걸 선택하느냐가 일단 가장 먼저 선행되어야겠죠. 이펙터 눌러보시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reverb는 저희는 거의 보컬 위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보컬 reverb 중에서 plate reverb를 불러와서 사용하고 있어요. 악기가 있다고 한다면 조금 다른 홀 reverb라든지 이런 걸 선택해서 쓰겠는데 저는 딱 보컬밖에 없어서 보컬 reverb에 사용하고 있는 plate reverb를 불러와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악기가 있는 곳에서는 사정이 좀 달라지겠죠. 예를 들어서 드럼이라든지 뭐 오케스트라 현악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는 곳에 있어서는 섞어서 사용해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섞어서 사용하는 거를 추천해 드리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 reverb가 좀 이질감이 있거든요. 서로 다른 reverb를 사용했었을 때, 공간계 effect를 사용했을 때 좀 이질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통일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두 개 다 사용하는 경우에는 whole reverb를 사용해서 저는 사용하고 있는데, 그건 뭐 여러분들이 선택하기 나름이에요. 뭐 괜찮다 싶으시면 섞어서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일단 보컬 plate를 불러온 다음에 거의 디폴트 값을 쓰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요, 한번 소리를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Side chain을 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면요. 자, 먼저 14번을 선택해 주시고요. 버스 채널이죠. 14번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자, 이 소리에다가 컴프레서를 걸어주는 거죠. 컴프레서를 걸어주시게 되면 여기 바로 컴프레서 항목으로 넘어가서 컴프레서를 눌러주세요. 눌러주기 전에 view를 눌러볼게요. 자, 우선 꺼볼게요. View를 눌러주시고요. View를 눌러주신 다음에 컴프레서 화면이 뜨겠죠? 컴프레서에 적용된 화면이 이렇게 보여지게 되는데, 여기서 active를 눌러주시면 당연히 활성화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14번 effect에 들어오는 소스를 정해주는 겁니다. 여기에 어떤 소스를 넣어줄지를 결정해 줘야겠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마이크가 채널 4번이기 때문에 key source를 채널 4번을 선택해 주셔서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돼요. 처음에 이게 잘 안 보일 거예요. 여기 layer를 하나 내리시면 2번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2번에서 채널 4번을 선택한 다음에 꾹 눌러주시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채널 4번이 소리가 들어올 때 컴프레서가 작동하면서 reverb에도 영향을 끼치게 되겠죠. 자, 반대로 저는 바로 채널 소스만을 이렇게 선택했는데, 이거는 예를 들어서 특정 사운드 소스만 이렇게 적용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거 외에 별도로 그룹별로 묶은 보컬 소스들이 있단 말이죠. 찬양단이라든지 뭐 이렇게 그룹별로 묶어 있기 때문에 이 그룹별로 묶여 있는 소스를 똑같이 적용하기 위해서는, 전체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채널 4번이 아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의 뭐 여기 aux 채널이나 버스 채널이 남는 게 있다. 그러면 보컬 사운드를 한쪽 그 버스로 다 묶어버립니다. 다 보낸 다음에 그 버스의 사운드를 이쪽으로 key source로 걸어주시면 전체가 다 이렇게 동일하게 묶여서 적용이 되겠죠. 저는 딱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일단 요거 4번으로 적용을 시켜볼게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적용을 한번 해보면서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effector를 입혔습니다. 자, 어때요? 처음과 끝이 동일하게 effector가 적용이 돼요. 자, 풍부하고 좀 넓은 의미의 사운드가 좀 나고 있는데요. 자, 이 상태인데 근데 너무 동일하게 이 reverb가 묻혀서 가니까 말이 불분명할 수가 있어요. 안 그래도 혀가 짧은데 <laughs> 뭐 말이 불분명할 수가 있어가지고, 자, 이거를 조금 더 말을 하거나 노래를 할 때는 요거를 좀 투명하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것을 작동시켜 보기 위해서 컴프레서의 threshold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비율을 한 10대 1 정도 놓으세요. 그리고 컴프레서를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testing, ting, ting, ting. 하나, 둘, 셋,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하나, 둘, 셋, testing, ting, ting, ting. 하나, 둘, 셋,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 하나, 둘, 셋, 바이패스 시켜볼게요. 하나, 둘, 셋, testing. 하나, 둘, 셋. 자, 어때요? 말하는 도중에도 이미 reverb가 따라 들어와서 같이 또 묻혀버리게 되죠. 그런데 얘를 해버리면 하나, 둘, 셋. 자, 말할 때는 깨끗하게 나가죠. 근데 뒤에 reverb는 잔향이 남았습니다. 이런 원리예요. 하나, 둘, 셋. 노래를 하게 되면 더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자, 이렇게 적용했을 때, 그 다음에 적용하지 않았을 때. 삶의 작은 일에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많이 차이나죠? 자, 장단점이 있어요. 뭐 지금 하는 것도 울림이 풍부하고 좋은데 단 reverb가 좀 지저분하다는 거죠. 근데 요거는 딱 적용했었을 때는, side chain을 걸었을 때는 말이 좀 더 또렷또렷하고 노래가 조금 더 또렷또렷하게 들리고 뒤에 잔향도 살아남아서 이 reverb의 장점을 충분하게 다 잘 살릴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Ratio는 좀 많이 걸어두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완전히 걸어두지 마시고요. 한 20대 1에서 10대 1 정도? 네, 이 정도 걸어놓고 쓰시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attack하고 release가 있는데 저는 attack을 조금 느리게 해봤는데 빨리 요 attack을 걸어서 사용하는 경우도 괜찮아요.
한 30mm나 25ms 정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면 컴프레서가 빨리 먹겠죠. 하나 둘 셋 testing. 이렇게 되면 너무 또 건조해질 수가 있어가지고 저는 아까 조금 느리게 잡았는데 하나 둘 셋 testing. 네, 요 정도. 네, 요게 마음에 든다면 세팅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게 attack을 짧게 주면 이게 바로 먹기 때문에 제 말은 또렷또렷해져요 지금. 근데 이게 reverb가 걸렸나 안 걸렸나 생각할 정도로 이게 조금 빨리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요걸 또 싫어하는 분이 계실 수 있어요. 그래서 attack을 조금 더 길게 들여드려서 조금 더 늦게 후에 발동하게끔 컴프레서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네, 요 정도도 괜찮네요. 그죠? 30에서 하나 둘 셋 testing. 네. 그다음 release를 둬서 다시 복귀하는 시간을 얼마만큼 줄 건지를 선택하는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헤드폰을 쓰시고요. 들어보시면서 만져주세요. 저는 아까 132 정도, 이 정도 놨었는데 하나 둘 셋 testing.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어보면서 이게 좋다 생각되시면 그렇게 놓고 세팅하시면 돼요. 어때요? 간단하죠? 다시 한번 active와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합니다. 자, 이게 혼자였을 때 하고 여러 명이 마이크를 써서 섞였을 때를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굳이 들어보면서 생각하지 않아도 이미 판가름이 날 정도로 많은 사운드가 불분명하게 울릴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보컬 그룹에도 묶어서 이렇게 사용하시게 되면 네, 벌써 사운드가 많이 정돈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reverb가 나긴 나는데 말하는 내용의 메시지라든지 가사 전달이 또렷또렷하게 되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자, reverb가 들어간 상태에서 계속 말을 해서 여러분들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을 못 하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빼고 말씀드릴게요. 정리하겠습니다. 자, 우선 채널, reverb 채널을 선택하신 다음에 컴프레서를 선택하시고요. 컴프레서에서 채널에 들어갈 key source를 선택해 주세요. 그래서 저는 4번이니까 4번을 선택을 해서 key source를 눌러줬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컬을 묶어서 사용하신다면 묶은 버스의 이름을 여기다 예를 들어서 정해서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threshold를 내려서 동작 지점을 결정해 줍니다. 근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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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gain reduction 먹는 거 보이시죠? 네, 너무 많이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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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절한 아 사운드를 찾아내서 아, 너무 많이 먹긴 하지 마세요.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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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요 정도 저는 볼게요. 너무 많이 또 깎아도 울림이 많이 적어드니까 요 정도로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10에서 ratio는 10에서 20 정도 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10에서 20 정도 놓고 보시면 되고요. Attack은 너무 짧게 하면 드라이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 있게 컴프레서 동작 시점을 조금 더 늦게 늦추어서 조금 잔향 시간을 확보를 해주세요. 들어간 타임을. 그리고 release를 둬서 컴프레서가 풀어지는 시간을 조금 조절해 주셔서 적절히 들어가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과물을 들어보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 마이크를 테스트합니다. 많이 차이나죠? 하나 둘 셋. 네, 조금 더 잔향을 빼고 싶다 하시면 threshold를 내려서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돼요. 자, 오늘 강의가 마음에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조금 더 앞으로도 더 양질의 좋은 컨텐츠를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사항들을 만들어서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의 사역을 응원합니다. 화이팅!